자, 아라 제주 준비해주시고 시작해주세요.
뭐야. 내, <laughs> 내구도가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내구도가 쓰레기네요, 템이. 가죽이.
네, 제주가 이겼습니다. 제주가 일단 올라갔고요.
아이고, 렉이 왜 이래 이거.
네, 다음은 테라 오진 준비해주세요. 테라 오진.
테라오진.
자, 준비해주시고 일단 서로 앞에 가서 때려지는지 한번 손으로 때려지는지 한번 해보세요. 앞에 가서 서로 손으로 살짝 터치. 네, 됐습니다. 뒤로 가세요. 칼 들고 인, 서로 인사. 나갔다 들어온다고? 아. 나중에 팀끼리는 어떡하죠 이거? 근데 팀끼리 안 때리죠.
팀킬을 안 붙게 일단 대진표를 맞추지 뭐.
음, 지금까지 맞췄어. 근데 결승전에 팀이면은
그러면 뭐 일, 이 등 먹고 사이좋게 끝내고.
그러지 뭐. 자, 준비해주시고 싸워주세요.
브금 끝나.
누가 이기든 상관없어.
오진. 자, 다음 상대는 일상대 에이치케이. 일상대 에이치케이 준비해주세요.
야, 내가 한 게 없는데 자꾸 왜 갑옷이 없어지냐? 내구도가 다 떨어지냐?
에이치케이님 준비해주세요.
에이치케이.
에이치케이님 뭐
쓰레기통 하나 만들어야겠다.
어, 초콜릿 맛.
일단 모든 팀 잠시 초기화했어요. 아, 이거 에이치큐, 팀 에이치큐도 안 되네.
아유, 가죽 어떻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구도가 떨어져 있냐?
오케이. 야, 다들 아, 이거 아라 모기 포카칩만 해줘 이거.
뭐? 나?
아니다, 이거 다, 다, 다 써주세요 이거. 일단 에이치케이님 대 일상 서로 인사.
이거? 어이구.
서로 인, 서로 인사 하셨고, 자, 준비해주시고 쓰리, 투, 원, 파이트. 싸우세요. 신경전.
어? 에든 어디 갔어?
나갔어요, 애들.
언제 나갔어?
타격할 때 나갔어요.
왜 나갔냐?
왜 이렇게 결, 결착이 안 나?
아, 일상. 안 때려진다고, 잉? 나, 나 한번, 난 때려주고. 때려보세요. 마우스 설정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거? 조작 들어가봐요. 조작에서 이상한 거 같은데. 총은 쏴, 총은 우클릭하잖아요. 좌클릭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조작 들어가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어? 왜?
네, 다음 상대는 삼다수와 윤.
뭐. 빼, 빼, 빼. 뺄 거면 빼요? 뺄 거면 빼.
뭘, 뭘 빼? 따라와?
아, 좀 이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야, 나 포카랑 써, 나?
어.
나 피테라 아니었어? 끝나면 알려줘.
자, 일단은 삼다수 윤.
말려 피가.
윤님 어떻게 돼요? 때려, 돼요? 조작 잘못돼 있었죠? 다른 키로 돼 있었죠?
근데 저거 뭐 나중에 치워도 되지.
네, 그럴 줄 알았다, 진짜. 오케이, 잘 됐으니까 뭐 좋죠, 뭐. 자, 준비, 서로 인사. 예. Yeah. 둘이 서로 어떤 사이죠? 근데? 둘이 서로 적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해주시고. 파이트! 아, 삼다수.
아,
수.
게이득.
다음은 모기 포카.
아, 렉이 자꾸 걸려.
아, 이거 내가 이겨야, 이겨야 된대, 이거.
모기 포카. 일단 서로 앞으로 나와서 주먹을 한번 쳐보세요.
왜?
됐습니다. 뒤로 가세요.
아,
혹시 모르니까. 원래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서로 펜싱할 때 서로 찌르잖아요, 맨 처음에.
나 잠깐만, 아니다.
작동 잘 되는지.
어, 됐어.
자, 서로 인사. 네, 서로 어떤 사이죠, 근데?
응? 아무 사이도 아닌데요?
중학교, 중학교 동창. 뭐야?
누구세요?
아, 한쪽은 알고 있는데 한쪽 모르고.
연인 사이, 연인 사이.
네, 그럼 쓰리, 투, 원, 파이트!
뭐야?
이거는 다시 해야지.
이거는 다시 해야겠습니다. 재경기.
<laughs> 아니, 나 집에, 집에 왔다 죽었네.
나도 집에 왔어.
백.
백, 백. 아, 여기서 백 안 될 것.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보니 피라미드가 앞에.
내가 갑,
자, 다시 싸워, 다시 싸워야 될 것
아, 나 완,
아마 다, 아빠 달아다 좀.
같네요. 이거 러브샷 때문에 다시 경기합니다.
누가 먼저 죽여, 죽인 건 그런 건 안 되지?
아, 그건 상관없어.
그게 랜덤, 그게 랜덤으로 뛸 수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on이잖아. 아, 나 자꾸 렉 걸려, 이거.
야, 나 마우스 두 갠데 왜 저, 왜 내가 죽이? 먼저?
자, 준비해주시고, 싸워주세요.
잠깐만.
잠깐, 잠깐, 다, 잠깐, 나 스마트 무빙 오류 걸렸어. 안 뛰어진다.
자, 준비하시고, 싸워주세요. 아, 목이 죽었죠.
아, 야, 가자.
가.
아, 나 렉 걸리는데 이겼어. 제대로 보이, 보이지도 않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죠. 네.
Oh yeah, 우리 팀 두 명.
저는 부전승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뭐 그런 게 어딨어.
개미가 없으니까.
뭐, 하, 뭐 하는 짓이에요?
심판을 하지 않습니까, 계속. 애, 애든 개미가 어- 없어서 어쩔 수 없네요.
개미의 눈이 없어.
아.
아니, 우리 대국 왜 안 들어왔네.
자, 일단은 짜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스마트 무빙 에러가 많이 떠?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주님이랑 일상님 준비해주세요.
한 명은 이기겠지, 우리.
삼다수라 썼는데, 난. 자, 준비해, 서로 인사하시고. 준비하시고, 파이트!
시야를.
싸워주세요. 아, 제주.
제주.
오진 포카 준비해주세요.
우리 팀. 우리 팀 셋 다 올라왔지.
지리네요, 펜싱.
아, 저기네.
잘하시네.
야, 나는, 나는 더 없냐? 우리, 우리 대국 나밖에 없는데?
아까 그래서 양궁 유리하게 했잖아요.
자, 준비해주시고, 파이트!
뭐지?
오, 오진.
아, 나 렉이 너무 걸려.
뭐지?
자, 삼다수 드래곤.
님들 렉 안 걸려요?
안 걸림.
아, 내 컴퓨터 너무 쓰레기야, 이거.
세뱃돈 받은 걸로 컴 산다면서요.
짜증나서 못하겠네.
포카님 나와주세요. 아, 나 반, 나 반지 빼야지.
심판, 심판, 심판 내가 할게.
멈췄어.
네, 심판 해주세요.
자, 먼저 인사.
인사. 서로 때려지는지 주먹으로. 오케이.
아니요. 자, 이제 뒤에서 준비하시고 레디 파이트!
나 컴퓨터 껐다 켤게.
안돼.
아, 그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싸우다가 이게 뒤로 나가져서 어, 그거 실격이냐 아니면 그냥 계속 싸우는 거야?
그냥 계속 싸우자 뭐.
칼로 뒤로 나, 나가져가지고
제주, 오진, 삼다수. 한 명 부전승 해야겠죠? 서로 동시에 가위가위보 중에 하나 내세요. 아, 제주 삼다수? 오케이, 오케이. 둘이 같은 팀이니까. 그래.
제주 삼다수.
오진은 부전승으로 결승에 자동 진출했습니다. 제주 삼다수 준비해주세요. 서로 때려지는지 주먹으로 해주세요. 서로 때려지는지 주먹으로 때려보세요.
누가 죽이든 포카왕국.
진, 진 거였어요.
아, 제주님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제주스 제주대 오진.
오진, 난 널 믿는다고. 일부러 네 금메달 따게 하려고 내가 떨어진 거야. 인정?
지금, 지금 종합, 지금 종합, 현재 종합 일 위가 포카, 포카 왕국으로 알고 있거든요.
인정? 네, 그렇죠.
그러면 오- 오딘 했다면, 어, 오딘이 금메달했다면 종합 일 위를 막을 수 있어요.
네, 지금 아, 잠시 음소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뭔 소리야.
피씨방이시면. 자, 준비하시고.
비가 없, 없다는데? 체력 회복.
자, 준비하시고 싸워주세요.
아, 오딘 이거 유리하죠, 오딘이에요.
아, 제주. 네, 제주님 여기 금메달 받아주세요. 은메달은 오진,
동메달.
동메달은 아, 삼, 사위전 안 했나?
아, 유도에도 공동 동메달인데.
삼 다이선이 아, 삼다수지? 생각해보면. 삼다수님 메달 드렸습니다. 축축축축.
야, 사- 사진 찍어야지, 이거.
사진 찍습니다. 서로 메달 들고, 메달 들어주세요. 서로. 은메달 안 좋네. 여기 앞에 봐주세요. 쓰리, 투, 원, 찰칵.
이거 메달 찍은 거 카톡에다 올려주세요.
예. 여기 앞으로 가주세요.
뭐야, 시작이야?
어, 시작입니다. 열렸어요.
응.
자, 이걸
준비라는 말 못 들어가지고.
네, 장애물이 많기 때문에 잘 넘어야죠.
아야, 이거다, 이거다.
여기 라인으로 가줘야 돼요. 옆에 잔디 블럭으로 가주면 안 됩니다.
아, 끄악,
오, 네, 지금 모기 오진 선두그룹에 차지하고 있어요. 어, 서로 걸렸죠? 아, 모기 일 등 가고 있습니다.
아, 걸렸어.
네, 모기 아주 빠르네요.
야, 뒤에, 뒤에 뭐, 뒤에 안 오는 느낌인데? 아니, 안 돼.
아, 모기 제대로 걸렸죠? 뒤에 지금 삼다수가 오고 있고요.
어, 거미줄 겁나 많아.
으아.
잘 통과해야 돼요.
어,
아, 모기 일 등 뺏기나요? 아, 일 등 지금 바뀌었죠?
이거 어차피, 이게, 이거 어차피 예선 아님, 이거? 근데?
사람 수가 적어서 결승이에요, 그냥.
에?
아, 아니죠. 이걸 아예 삼 판 쓰는 걸 하죠.
걸렸어.
네, 여기 마의 구간이죠, 아예 여기.
걸림, 걸림. 뭐, 뭐 보시는데.
어이, 뭐, 잘못 눌러서 겠다.
와, 불안하다.
아니, 이거 거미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너무 많아, 근데.
여기서 최종 삼 인만 뽑아서 결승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아, 어렵다.
네, 지금 삼다수 앞서가죠. 삼다수.
아니, 거미줄 너무 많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자꾸 혼자 불평하시나요? 다른 사람들 불평 안 하시는데. 아, 이분 참.
으악, 느려.
네, 삼다수님이 예선전 일 위로 들어오셨습니다.
불평도 하면 또 안 되네, 근데?
오진 이 등이야?
그거 거기 라인 정리를 엄청 오래 하시네.
아, 일상!
삼다수 일 등.
여기가 버릴 거야? 여기는 버릴 거고?
삼,
아니, 근데 말 종류가 달라가지고, 이, 그거,
네, 지금 엄청나게 가고 있습니다. 아, 오진 정확히 거미줄에 걸렸죠. 망했죠. 네.
가발로 안 쓰는 건 보여.
일상이 엄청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 일상.
일상 잘해요.
일상 잘하는데.
보여.
루트를 다 잡고 있어요, 지금. 아, 거미줄 막판에 걸렸고.
아, 걸렸다.
네, 삼다수님 앞서가고 있고요.
매너를 보네.
네, 잔디 블록 위로 올라가지 마세요. 그렇게 경고했는데.
또 위에 저런 거 봤어요?
무조건 이 양털로만 다니세요.
아, 그건 알고.
아, 일상 걸렸고. 오진 통과, 일상 통과.
저 통에 들어있으면 저건 충전기 이런 거.
삼다수 걸렸네.
여기서 지금 오진이 다이렉트로 통과하면 모릅니다, 이거. 어, 다이렉트로!
와. 다이렉트.
엄청난 통과입니다, 이거.
대단하네.
어, 점프력 보고, 그래.
와.
넣으면 안 돼. 충전기가
말 체력 그래도 많아요.
대박.
괜찮아요.
아, 걸렸죠.
아니, 근데 거미줄 너무, 너무 많아, 근데 이거.
제윤.
그러니까 한참 들어.
삼다수, 삼다수 뭐 하세요?
그 뒤 일상, 오진.
유는 왜 추, 윤, 유는 하는 거 아닌데, 근데. 에, 오진 이대로 가면은, 이대로 가면은, 금메달이 보입니다.
아, 오페라 하는 거 맞아?
아니, 오진 일상 삼다수.
야, 전판 어떻게 됐어?
전판 예선.
아니, 아니. 펜싱, 펜싱.
펜싱? 니네가 금메달 따.
은메달은 누구야?
오진.
금메달 우리.
그?
오진.
동메달은?
동메달? 동메달 삼다수일걸?
어, 우리 두 개네.
어, 저, 이거.
네, 오진님이 금메달, 윤님은 아니고.
오진 일 등.
네, 은메달 일상.
삼다수 왜 안 와?
자, 먼저 동메달 축하드립니다. 먼저. 그리고 다음 은메달. 사진 찍습니다. 다들 메달 들고 앞에 봐주세요. 쓰리, 투, 원, 찰칵.
네, 좋습니다.
나한테 있다. 금메달 나한테 있어.
아, 주세요, 주세요.
일상 어디?
네.
일상, 일상 흑기사단 금메달이지?
돈, 배달 다 줘, 나한테.
님배에 넣었다.
일단 금, 일단 우리 금, 메달 내가 잠시 다 모아봄.
삼다수,
야, 메달 집게.
음, 메달 줘, 메달.
만약 금메달 개수가 똑같으면 은메달 마, 많은 쪽이 일 위.
일단 우리 금메달 두 개에 은메달 세 개입니다. 포카칩
우리 금메, 금메달 세 개.
오. 일 위 포카칩 왕국, 이 위 드래곤 제국, 삼 위. 모기는 몇 개죠, 금메달?
금메달 한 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한 개. 한 개씩.
금은동 다 모았네. 일상, 아라 일상 흑기사단은 금메달 몇 개죠?
금메달 없고 은메달 두 개, 동메달 한 개.
야, 이게 서, 서서 찍자, 이거.
일 위 포카칩 왕국, 이 위 드래곤 제국, 삼 위 버섯캐 제국.
아, 낚시, 낚시.
낚시는요?
시간 관계상 못하겠습니다.
음, 아깝네요.
네, 여기 포카칩 왕국 여기 올라와 주세요. 금메달인대로.
낚시가 뭐 정, 정식 종목도 아니고.
또 드래곤 제국 여기 은메달.
예.
유님, 아, 그냥 올라오세요. 그냥 올라오세요. 예. 네, 낚시는 시간 관계상 대회를 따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We are the world. We are the children.
네, 오늘 네 십삼 일차 네 올림픽 되게 길겠네요. 네. 네, 종합우승 포카칩 왕국 정말 축하드립니다.
성합 언제 껐대요, 근데?
아까 껐습니다, 성화.
끄는 거 원래 해야 된대.
네, 그러면은 이번 다음 내일 모레 화요일 날 평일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뵙시다. 모두들 바이.
야, 근데 이거 메달, 메달로 뭐 안 줘?
아, 메달 상품 따로 준다고 얘기할 예정이었습니다.
야, 야, 이게 목, 야, 이게 목메달한다.
아, 목메달, 아, 하하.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로티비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기 바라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뿅!